슬프게도 우리 뇌도 나이를 먹습니다. 노화가 일어나는데요. 사진 한번 볼까요? 네. 네. 이 왼쪽, 이 너무, <laughs> 너무 정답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왼쪽, 오른쪽 중에 어느 쪽이 좀 더 나이 들어 보이세요?
아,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요. 예, 오른쪽이죠. 네. 어, 요즘 의학 지식이 많아지셔갖고요. 옛날에는 왼쪽이 이상하다는 분도 많으셨어요. 그래서 왜 왼쪽이 이상하냐 물으면 술을 많이 먹어서 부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어, 소위 그 알츠하이머, 노인성 치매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뇌가 작아지는 병입니다. 이 머리카락 빠지듯이요, 이 뇌세포 안과 밖에 안 좋은 단백질이 생기면서요, 뇌세포가 없어지는데 머리는 다시 자라는데 뇌는 다시 자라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푹푹 파이게 뇌가 작아지다 보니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의 문제가 있죠.
실제 색깔도 저렇게 변하나요?
네, 색깔은 좀 어, 저렇게 변하지 않습니다.
아, 네.
네, 사진이 다르다 보니. 네. 어, 우리 얼굴 나이가 호적 나이랑 다 다르죠. 네, 다 지금 이십 대인 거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뇌 나이는요, 훨씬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다음 사진 볼까요? 네. 네, 이 딱 왼쪽 오른쪽 봐도 아, 오른쪽이 좀 수상하다 이런 느낌 드시죠? 네. 서로 다른 칠십 세 여성분의 뇌 사진인데요. 오른쪽 분은 아주 유명한 어, 일을 열심히 하셨던 분인데 아, 이게 자기 관리는 안 되셨던지 까맣게 된 부분이 다 뇌세포가 사라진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국 치매로 진행이 돼서 되게 섭섭한 삶이 되셨는데요. 예, 옆에 왼쪽 분은 보시면은 그냥 꽉 차 있죠. 네. 이분은 엄마, 이모가 다 치매셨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걱정이 돼갖고 나도 걸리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걱정돼서 저한테 오셔서 검사를 하셨는데요. 예, 비밀번호가 생각 안 나서 드디어 왔다 했는데 찍었더니 완전 이십 대 뇌를. 어, 이 얼굴은 아무리 관리를 해도 이십 대 뇌 유지하기, 피부 유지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뇌는 그렇지 않습니다. 팔십 대 됐는데도 이십 대 뇌를 유지하는 분도 있긴 있으세요.
아, 노력, 노력하면 이십 대가 되는군요.
네, 십 대실 것 같아요.
노력하면, 노력하면.
네. <laughs> 아, 그래서 여쭤봤어요. 뭐 자기 뇌를 위해서 뭐 하신 일이 있냐 여쭤봤더니 야, 이게 사실 말이 쉽지 어려운 일인데 삼십 대부터 꾸준히 수영을 하셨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런 걸 꾸준히 하신 분들은요, 수영만 한 게 아니라 좋은 인간관계도 갖고 좀 자기 삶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내가 엄마 아빠로 직장생활 열심히 하다 보면 뒤로 이게 미루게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조금 가족력이 있어도 저는 뭐 연구도 그렇게 되어 있지만 자기 관리를 잘하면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믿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약 세 개를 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뇌를 위한. 이게 은근히 뇌를 잘 관리하려면요, 마음 관리가 잘 돼야 돼요. 마음이 어디에 있나요?
심장 옆에 있는 건가요?
네, 딱 그쵸. 예, 딱 우리 대부분 심장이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마 우리 현숙 선생님 노래 가사에도 있겠지만 수많은 유행 가사에 실연하면 어디가 아프다 그러죠?
가슴이.
가슴이요.
가슴이. 여기 소실적에 연애가 힘들고 실연했을 때 가슴 말고 다른 데가 아픈 경험 하신 적 있나요? 아, 배가 아프다. 뭐, 뭐 허리가 아프다. 그렇지 않죠.
가슴앓이 한다고 그러잖아.
아니 실제로 실연당하면은 여기가 쥐어짜듯이.